응, 이거 줄까, 민혁아? 이거 줄까?
분위기 코밑에 코테카리 좀 닦아줘라.
이거 줄까, 민혁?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먹고 싶어서 이거 줄까? 괜찮겠어요?
안 먹고
기분 좀 괜찮아요?
저 손수건으로 코, 코테카리
먹으실 수 있겠어요?
다 밖에 돌아.
민혁아, 민혁 신발 샀지 오늘? 엄마 또 운동화 사주지 엄마가. 민혁이 오늘 또 엄마 운동화 사줬지요? 아, 그 신발 딸려 들어가면 바로 발진된다.
어쩌나 내가 딱 뒤에 딱 버티고 있다.
보자, 우리 신랑 보자, 오빠. 음. 진짜, 응? 어디 자꾸 이마에 혹 두 개 나가지고, 어, 뭐하노, 민혁아. 자자, 이제 오늘 많이 놀았다, 이거. 음, 자자, 이제 그만.
이거 둘리 둘리니 아나 둘리 희동 <laughs>
어. 양희동.
해달라고 한 게 했는데 내 발이 안 맞.
아버님이 더, 더, 그거, 작지?
작다. 발볼이.
차라리 크면 상관이 없는데.
응, 알겠어, 알겠어.
어, 엄마한테 와, 민혁이.
엄마짱, 엄마짱. 자자자자.
민혁아, 오늘 말 잘 들어야 돼. 떼쓰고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알았죠요? 엄마 말 알아듣겠어요? 그거 지금 빠빠가 없대. 배터리가 없대. 엄마 나중에 저기 외할머니 집에 가고 끼워줄게. 어, 되네. 오늘 별로예요, 민혁씨 컨디션.
별로 추위 안 나.
옥수수 먹고 싶어. 어, 엄마 사랑해 해줘. 아, 민혁아, 엄마 뱃속에 애기 여동생이야? 남동생이야? <laughs> 쌍둥이는 아닐 텐데. 남동생이에요, 여동생이에요? 응? 어? 여동생? 남동생? 민혁이도 모르겠지? 여동생이었으면 좋겠어? 남동생이었으면 좋겠어? <laughs>
나 집에서 소리 지르고 완전. 도시 아니라서 힘든데. 아무마다 세게 달릴 일이 없다 가다가 시끄러.
알어. 알어? 알어, 알어, 알어.
아, 예뻐라. 다름아 머리숱이 어떻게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무만 건드리도 너무 신경 안 써. 얘 이제 머리 저
이리 와.
그래, 대훈이한테 들어간다.
이리 와.
대훈이 방에 내려간다.
음, 달 안 떴다. 해 떴다. 걷자. 민혁아, 걷자. 걷자 해봐. 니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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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크. 민혁. 걷자. 걷자. 아, 기, 김이 안 돼, 민혁아. 제발 부탁한다. 아, 쓰.
말 안 들으면 지금 오래 안 돼.
계속 엄마 주변에 얼른 어슬렁거리네.
웃지 마라, 엄마 야구게 해가지고. 웃지 마. 양민녀. 아까 전에 저거 그, 그, 문을 여니까 이런 난장판을 난장판을 해놔놓고 세상에 문소리 난다고요. 문소리 나니까 빼고 살며시 나가지고요.
민혁아, 할머니 사랑해 해줘. 할머니 뽀뽀해줘, 뽀뽀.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뽀뽀, 뽀뽀, 뽀뽀해줘, 뽀뽀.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뽀뽀, 뽀뽀.
아이고 세상에.
고맙습니다.
다 켰다, 다 켰다.
<laughs> 어, 어.
고기를 포도 먹을래, 포도. 응?
뒤 아까 엄마.
네.
야, 근데 아빠 저 했다. 자, 민혁아, 나온이 누나한테 가봐.
엄마 뜨겁다가 그 안 뜨겁나? 뜨겁지 싶다. 네 밥을 줘라.
뜨겁다.
네 밥을 줘라.
아니, 안 된다.
콩이 많다고.
해봐라, 약간 지금 뜨.
뜨겁다.
뜨겁다.
차가. 너희 차가. 응.
민혁아, 형님아, 형님아.
아이 잘하네.
민혁아, 서아 형님아요. 서아 형님아. 이쁘지? 서아 형님아도 잘생겼지, 우리 아들.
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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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laughs> 아이고, 잘한다.
서, 성화도 같이.
서아, 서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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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아도 나오게 해야지, 서아. 자, 자, 준비, 시작. 귀요미 찌찌, 뿌이.
사!
아이, 잘한다.
우리 사 여기 사.
시, 시작. 자, 이거 보세요. 아이, 예뻐라.
자, 나온이는 아까 하는 대로 하고.
아이, 예뻐라.
자, 자, 형, 형, 형아.
<laughs> 오빠 봐봐봐. 진짜 귀엽다. 아. <laughs> 야, 진짜 나온이 좋아하네. 어, 일로 와.
응.
음, 여기 씨 뱉으면 돼, 나오나?
우리 나온이 포도도 알아서 잘 먹네.
나은이는 한 두세 단계.
아,
아빠 혼내.
어.
아빠 혼내.
아빠 혼내?
아, 나온이 누나 이뻐? 나온이 누나, 나온이 누나 친해지고 싶어. 음, 아! <laughs> 어, 엄마 부끄러워. 누나 같이 놀자 해. 그러면 민영이가 옆에 가서.
얼른 가거라. 너 말 사람 얼른 가라.
응.
엄마는 괜찮은데.
아, 애기가 나온이 너무 좋대.
머리 만지고 싶대.
응.
아빠 모기.
어, 나온이 너무 좋대.
잡았다, 모기. 모기 잡았다.
희한하게 나온이 따라 나온이 간다니까.
아, 봐봐, 봐, 봐봐.
이렇게.
신기하다니까. 저 머리를 만지고 싶어갖고.
부끄러워. 까까까. 민혁아, 나온이 누나 좋아? <laughs> 진짜 죽여. 응? 야, 우리 민혁이는 나온이 누나 진짜 좋아하네. 민혁아, 와. 민혁이가 디즈니 틀었지? 나온이 누나 안 나오지? 다시 틀어줄까? 어? 보자, 오빠, 엄마 다시 틀어줄게. 어? 나온이 누나 틀어줄게. 나온이 누나 어디? 이리 와. 나온이 누나 어딨어, 민혁이? 참네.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에이, 이뻐라, 내 새끼. 이게 행복이지, 그자?
음.
다른 게 별게 없다.
그래. 달 안 떴다. 달 안 떴다. 달 안 떴다. 어, 달 안 떴다. 달 안 떴다. 까꿍. 까꿍 달 안 떴지. 민이가 까꿍 하자고 또 달아줄까? 어, 잘 안 떴다, 그치?
근데 뭐가 있어? 없지? 어? 민혁이 거기 안에 있어요?
없다, 없다. 아이고, 저 이거 뚜껑도 잘 닫네, 민혁이.
응. 그 안에 있어요?
없다.
응, 응, 응. 어.
응, 걷자, 민혁이 걷자.
어이, 지지. 네가 아까 목, 어, 네가 아까 목이 그, 그거 식으라는 거.
응, 어, 어. 진짜 말길 싹 따라먹네. 민혁아, 걷자.
알아듣는다니까. 저것도 내가 싱싱이 잔디밭 안 된다니까 안 한다니까 봐라.
응, 응, 응. 자, 저 잔디밭 들고 오세요. 저거, 저기 있는 거. 싱싱이 들고 와서 저 걷자.
어, 싱싱이 있지, 싱싱이.
이제 걷고 나가자, 오빠.
어, 가자, 가자, 민야.
민혁아.
가자. 야야야! 야!
아빠 이쁘다 해줘, 민혁아.
어, 사랑해.
아빠 이쁘다 해.
아이고, 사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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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왜 짜증내는데, 양민혁?
같이 안 놀아주니까 계속.
어, 왜 짜증내는데?
둘이서 안 놀아주니까.
어? 애기가 울지? 응? <laughs> 동생이 울었죠? 민혁이도 저만한테 많이 울었지?
니 근데 십 만원, 병인아.
어?
십 만원 이렇게 붙이나?
어. 민혁이 일로 와. 민혁아 일로 와.
아! 아, 아, 아! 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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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와!
민혁아, 민혁이 더듬이 어딨어요, 더듬이.
<laughs> 민혁이 더듬이 여기 또 있네.
깨꽁 더듬이 어딨어요?
민혁이 더듬이 진짜. 아, 아, 니 기분 좋다. 야, 아, 아, 아. 간다.
응, 알아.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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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